안녕하세요. 밥 먹을 때만 기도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도 밥 먹을 때만 기도했었는데 이제는 항상 기도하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성경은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이다. 항상 교회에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항상 혼자 가서 기도하되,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말씀으로 저는 기도합니다. 말씀을 계속 읊조립니다. 저에게 주시는 말씀을 계속 붙잡고 그 말씀을 계속 선포하고, 제가 괴롭고 힘들 때, 기쁠 때, 슬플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항상 말씀으로 기도를 합니다. 말씀을 외우세요. 말씀을 외우시고 여호수아 1장 8절도 이렇게 말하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주야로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이 율법책을 우리의 입에 떠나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우리의 마음은 갈대같이 흔들리기 때문에 말씀으로 우리를 계속 지키지 않으면, 말씀이 우리와 항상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켜버릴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 빼앗기지 마세요. 다른 것에 여러분들의 마음과 시선과 생각을 빼앗기지 마세요. 짜증이 나면 짜증이 나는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기쁘면 기쁜 대로 하나님께 다 토로하세요. 예. 아니 내가 어떻게 하나님한테 짜증을 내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한테 원망을 할 수 있어요? 아니요, 하세요. 시편에 보시면 다윗도 하나님께 짜증나는 그 마음으로, 탄식하는 마음으로, 정말 슬픈 마음으로, 고통의 마음으로, 괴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억울한 마음을 가지고 다 하나님께 감정을 토로하는 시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제가 하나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13편인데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여기까지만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정말 짜증내고 원통한 마음으로, 슬픈 마음으로, 답답한 마음으로, 괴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감정을 토로하잖아요. 여러분들도 그 상한 마음 가지고 그대로 하나님께 가져가세요. 하나님 오히려 그 상한 마음을, 깨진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그렇게 될 때 처음에 우리가 짜증나는 마음, 그 상한 마음을 가지고 시작했을지 몰라도 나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상한 마음을 감사와 기쁨과 찬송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5절부터 6절 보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여러분들 상한 마음, 답답한 마음, 억울한 마음, 괴로운 마음 하나님 다 아십니다. 그 마음 그대로 하나님께 가져가세요. 밥 먹을 때만 기도하지 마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여러분들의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세요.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응답하실 겁니다. 하나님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 계시고 예수님께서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믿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고 싶으신 분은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사랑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내가 지었던 모든 죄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나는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것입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Praise the Lord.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